모텔과 테크놀로지, 좀 뜬금없는 조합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 조합을 해내겠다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최근 야놀자 테크놀로지 테마송을 밀고 있는 야놀자인데요. 잠시 감상하고 가실까요?
야놀자 테크놀로지, 야놀자 테크놀로지.
야놀자는 지난 십오일엔 비전펀드로부터 무려 이조 원의 투자까지 받았습니다. 그런데 의문이 듭니다. 쏟아지는 기사를 읽어봐도 그냥 글로벌 테크 기업으로 거듭나겠다는 것 외에 그래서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한다는 건지 감이 잘 오지 않는데요. 손정의는 대체 뭘 믿고 야놀자에 투자한 걸까요? 사실 야놀자의 핵심 사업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숙소 중개 플랫폼 B2C 사업이죠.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호텔 자산관리 시스템인 피엠에스 공급 B2B 사업입니다. 피엠에스는 쉽게 말해 예약, 체크인 등 호텔의 모든 운영 업무를 관장하는 시스템을 말해요. 그런데 야놀자의 B2B 사업이 생각보다 규모가 꽤 큽니다. 전 세계 이만 육천여 개 숙박시설에 육십 개 이상의 언어로 피엠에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세계 일 위 피엠에스 기업 오라클에 이어 이 위예요. 심지어 클라우드 기반의 피엠에스 시장에선 야놀자가 일 위고요. 클라우드 기반 피엠에스란 말 그대로 클라우드에 바탕을 둔 호텔 관리 시스템을 말하는데요. 사실 호텔업은 디지털 서비스 측면에서 다소 낙후된 산업군이에요. 피엠에스 역시 호텔 서버에 직접 설치하는 구축형 소프트웨어가 주를 이루고 있죠. 예약, 객실 관리 등 호텔 운영의 각 요소들은 분리되어 있었고요. 여기에 야놀자가 클라우드 솔루션을 들고 참전한 거죠. 게다가 야놀자는 단순히 온라인 클라우드 솔루션인 피엠에스뿐 아니라 오프라인 클라우드 솔루션까지 연결하는 포괄적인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호텔의 모든 운영 요소를 유기적으로 연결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통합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이에 따라 기존 구축형 피엠에스로는 어려웠던 다양한 비대면 서비스들도 가능해지는데요. 코로나십구 이후 전 세계적으로 언택트 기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지난해 야놀자 글로벌 B2B 거래액은 십구 년 대비 이십 퍼센트 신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야놀자가 말하는 야놀자 테크놀로지는 이 B2B 사업을 빼놓고는 설명될 수가 없는 거죠. 이번에 받은 투자금도 글로벌 hospitality 시장에서 경쟁력 강화를 위한 기술 개발과 디지털 전환에 쓰겠다고 밝혔어요. 최근 클라우드 사업부를 분리해 신규 법인 야놀자 클라우드로 출범시켜 힘을 싣고 있고요. 올해 하반기에만 삼백 명 이상의 알앤디 인력을 채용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이 인력들이 여기 배치될 예정이래요. 야놀자는 클라우드 솔루션을 통해 이 년 내 오라클을 제치고 일 위 사업자가 될 것, 사물인터넷, 블록체인 등 호텔 업계의 디지털 전환에 필요한 솔루션의 A부터 Z까지 모두 준비하고 있던 유일한 회사라며 연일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업계에선 이번 투자 유치로 야놀자가 약 십조 원에 달하는 기업 가치를 인정받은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 유니콘에 등극한 지 이 년 만에 기업 가치가 여섯 배 이상 오른 셈이죠. 하지만 마냥 긍정적으로 보기엔 걸리는 점들이 있어요. 야놀자는 지난해에 들어서야 첫 흑자를 기록했고요. 거래액에 비해 매출과 영업이익도 크지 않은 상태예요. 국내에선 아직도 모텔 중개 플랫폼에 불과하다는 인식이 강한 것도 약점으로 꼽히고요. 나스닥 상장을 꿈꾸는 야놀자, 제이의 쿠팡이 될 수 있을까요?
이번 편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신다면 다음 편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